다음은 500단어 분량의 한국어 유튜브 스크립트입니다. 주제, South Korea 2026 한화 컨셉 트럭 SUV. 요청사항, heading 없음, 링크 없음, 인트로의 채널명 car master info 포함. Car master info 채널에 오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자동차 업계의 새로운 돌풍을 예고하고 있는 2026 한화 콘셉트 트럭 SUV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아직 양산 모델이 아닌 콘셉트 단계지만 이미 국내외 자동차 마니아들 사이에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모델이죠. 한화가 기존 방산 우주 첨단 기술에서 다져온 기술력을 모두 차량에 녹여냈다는 점 때문에 더욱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먼저 2026 한화 콘셉트 트럭 SUV 첫인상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전통적인 SUV와 전술 차량의 특징을 절묘하게 결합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미래형 디지털 그릴과 공격적인 라인, 그리고 고해상도 라이트 패턴이 조화를 이루며 한눈에 콘셉트카임을 알아볼 수 있는 강렬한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높은 지상고와 각진 바디 라인으로 오프로드 성능을 강조하는 동시에 전기 플랫폼 기반의 부드러운 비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측면부는 모듈형 패널 설계로 상황에 따라 바디 parts를 교체하거나 확장할 수 있는 구조가 적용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전술 환경과 상업 환경을 동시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해 캠핑, 탐험, 산업용, 군사적 목적까지 폭넓은 활용성을 제공합니다. 후면부는 대형 LED 시그니처 램프와 전동식 확장 플랫폼이 적용되어 장비를 적재하거나 실내 공간을 늘리는 등 다양한 기능성을 자랑합니다. 실내는 한화 특유의 미래형 인터페이스가 핵심입니다. 운전석은 단일 곡면 디스플레이와 홀로그램 HUD를 조합해 정보 전달력을 극대화하고 인공지능 기반 보조 시스템이 지형 분석, 주행 경로 추천, 배터리 효율 관리 등 다양한 요소를 자동으로 조정해줍니다. 좌석은 밀리터리 소재와 고급 친환경 가죽을 결합한 형태로 내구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파워트레인은 차세대 전기 구동 시스템이 중심입니다. dual 또는 triple 모터 구성이 가능하고 4WD 기반의 오프로드 주행 모드가 기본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한화가 보유한 에너지 기술을 활용해 고출력 배터리와 초고속 충전 솔루션을 선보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차량 하부에는 방탄 처리된 보호 플레이트와 지능형 서스펜션이 적용될 것으로 알려져 평지 주행 능력에서도 기대가 큽니다. 2026 한화 콘셉트 트럭 SUV는 단순한 차량을 넘어 한화의 기술력과 미래 모빌리티 비전이 담긴 상징적인 프로젝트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만으로도 많은 소비자들이 양산화를 기대하고 있고 한국 자동차 산업의 또 하나의 새로운 경쟁자가 등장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모델이 어떤 모습으로 발전할지, 그리고 실제 양산될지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Car master info 채널은 앞으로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새로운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